예, 오늘 제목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부모 공경이 잘 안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핵가족 시대가 도래한 이후로 각자 자기 위주로 자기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나에게 해준 것이 없다고 느끼면 오히려 나에게 피해를 준 존재라고 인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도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각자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무 인권을 존중해 주다 보니 내가 기분 나쁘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관하지 말라고 합니다. 간섭받기가 싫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권 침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부모에게 해야 할 의무마저도 지켜야 할 의미를 못 느낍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의 존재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어디에서부터 왔고 어디로 가는 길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권위가 인정이 되지 않으면 영적인 부모인 하나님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 생각에 좋을 대로 살게 됩니다. 그것의 결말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뿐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실한 마음 그대로 살아갑니다. 즉 부모가 없는 고아가 된 것이지요. 그 고아의 생각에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듣기 싫어합니다. 성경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저 그런 이야기, 꼰대 같은 이야기라고 치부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의 인생은 기준이 없게 되어 늘 어두운 것만 보게 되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차서 왜곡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피곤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사람은 보이는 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삶을 정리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계명에서 제오 계명에 나오는 <clears throat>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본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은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여호와 네 하나님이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서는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며 네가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부모 공경이 첫째로 명령이다라는 것입니다. 명령이다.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네 하나님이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명령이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꼭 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인간으로서 기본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다 그렇지요. 기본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 더 이상 성장하기가 어렵다고 하지요. 운동도 그렇습니다. 기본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면 어떠한 명령을 지켜야 할까요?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공경. 공경이라는 뜻의 사전적 의미는 공손할 공자에다가 공경할 경자입니다. 그것은 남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듦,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부모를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태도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부모보다 많이 배웠다고 부모를 가르치려 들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것은 공경이 아니겠지요. 그리고 아무리 먹고 입을 것을 챙겨드렸다고 해도 이러한 태도로 일관한다면 그것은 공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조심스럽게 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부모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권위란 우리의 존재의 근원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왔겠어요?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그분께서 창세전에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으며 그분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우리를 예정하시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의 아들로 받아들였으니 이는 그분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커져 주시는 그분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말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그분의 사랑 안에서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태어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존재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짐승처럼 태어났다가 그냥 소멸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의 부모와 합작을 한 것이죠. 쉬운 말로 동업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고 자라고 하는 모든 과정을 육신의 부모에게 위탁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거역한 자는 하나님을 거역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거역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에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효하는 자는 짐승에게조차도 조롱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이든 부모를 여러 가지 이유로 소홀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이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성경 곳곳에서 부모 공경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이유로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듯 부모의 권위는 우리가 선심 쓰듯 인정해 드리고 말고가 아닙니다. 당연히 인정해 드리고 높여 드려야 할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내 하나님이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장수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으로까지 연장된다는 말입니다. 복받는 삶을 살 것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할 법도인 십 계명에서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대해 지켜야 할 계명이었다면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인간이 지켜야 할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바로 부모 공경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기본이 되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모 공경의 계명을 잘 지켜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순종하라입니다. 순종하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은 자녀들아 주님 안에서 너희의 부모에게 순종하여라. 이것이 옳은 일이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 십 계명을 인용하여 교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부모 공경의 첫 번째가 부모에게 주님 안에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옳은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옳은 일이다. 이 말은 주님이 먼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이 부모라는 것입니다. 순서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부모가 주님 안에 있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까? 이러한 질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거역하게 하는 것을 강요받는다면 그것은 거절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 참으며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참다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게 좋다고 부딪히지 않으려고 부모님이 하자는 대로 하다가 부모를 지옥에 가도록 내버려 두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지요. 그것은 부모 사랑이 아니고 부모 공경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절을 하더라도 지혜롭게 하며 태도를 바르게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외의 모든 부분은 부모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옳은 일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모 공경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약속입니까? 내가 준 땅에서 잘 되고 내가 네게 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게 하려는 약속이지요. 잘 된다는 말은 육적인 복, 영적인 복 다 포함되는 잘됨이겠지요. 그리고 장수하게 한다는 것은 길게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장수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부모님을 공경하십니까? 부모님을 무조건 공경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주님 안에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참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을 영원한 천국에까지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어서 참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참 마음으로 온전히 부모님을 공경하며 주님 안에서 순종하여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까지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